안녕하세요. 노컷TV 희망카메라 최은아입니다. 여러분, 헬렌 켈러, 스티븐 호킹, 베토벤, 이희학. 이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장애를 극복하고 자신의 분야에서 성공을 이뤄낸 주인공들인데요. 장애는 불편한 것이지 불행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가 있죠. 그런데 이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건 아픈 몸이 아니라 이들을 바라보는 왜곡된 시선이 아닐까요? 이들에 대한 이런 편견을 없앨 수 있는 일일 장애 체험 행사가 경기도 오산시에서 이뤄지고 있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오산시에서 열린 이 행사는 장애인들이 일상생활에서 겪는 불편함을 직접 느끼고 장애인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경기도 일일 장애체험 행사 특색에 맞게 김문수 도지사님과 경기도 지체장애인 협회장 그리고 오산시장님 등이 직접 휠체어를 타고 입장해 개회사와 격려사를 낭독했습니다. 이어지는 행사는 경기도지사님과 협회장 등이 휠체어에 탄 채 저상버스를 탑승해보는 체험이 있었는데요. 자, 김문수 도지사님, 탑승 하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다시 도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결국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성공을 했습니다. 도지사님, 휠체어를 타고 저상버스에 오른 소감 어떠세요?
그동안 우리 공무원들이 우리 도에서도 많은 노력을 해서 개선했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불편한 게 많이 있습니다. 저상버스도 올라가는데 사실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아직 미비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더 고쳐서 여러분들께서 보다 더 편리하게 통행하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일일 장애체험, 일반인, 공무원, 학생 할 것 없이 장애체험을 위해 나섰습니다. 체험은 지체장애와 시각장애로 나뉘고 거리, 마트, 병원 등 장애인들의 일상체험을 중심으로 코스가 지정됐는데요.
오늘 하루 일일 장애 체험을 해볼 텐데요. 장애인으로 하루를 살아본다는 것 어떨지 아, 직접 한번 몸으로 겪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동이 어려운 장애인들을 이해하기 위한 대중교통 체험이었는데요. 시작하자마자 만난 난관. 평소에는 몰랐던 턱이 왜 이렇게 많은지 조금 걷다 보면 나타나고 또 나타나고 곧 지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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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점자 블록 좀 느껴져요?
시각장애인들에게는 어떨까요?
하나도 안 느껴지는데.
장애인을 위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는 전철도 마찬가지. 이동 엘리베이터와 전철 내 장애인석을 이용하는 것까지 어느 하나 쉽지 않았는데요. 직접 체험을 하고 있는 학생들은 어땠을까요?
턱이 이만했는데요. 그냥 걸어갈 때는 그냥 아무렇게 못 느꼈는데 휠체어 타고 올라가니까 너무 높게 보였어요. 올라가기 힘들었고.
다음 일상체험 장소는 장애인들이 정기적으로 오가는 병원인데요. 장애인 주차시설을 비롯해 완만한 경사판이 마련된 입구와 도착을 알리는 저명 블록까지 장애인을 위한 시설이 완벽한 듯 하지만 장애인들이 느끼는 것은 또 달랐는데요. 등록 창구가 너무 높고 휠체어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 이용하는 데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아픈 몸을 치료하기 위해 온 병원에서 또 다른 불편을 겪고 있는 건 아닐까요? 장애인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다는 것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편리하게 장을 볼 수 있는 대형 할인마트. 이곳을 장애인들이 온다면 어떨까요? 물건 하나 사는 것도 쉽지 않은 장애인들, 그동안 얼마나 답답했을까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 체험, 요즘 곳곳에서 장애인 전용 화장실을 볼 수 있는데요. 장애인 화장실은 보조 손잡이를 비롯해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세면대 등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장애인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앞으로 더 많이 보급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다면 장애인들을 도와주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대처 요령을 알아볼까요?
I hesitate but answer it anyway. You sound so alone, and I'm surprised to hear you say, you remember when we kissed? Used to feel it on your lips. The time that you danced with me with no music.
저와 함께한 일일 장애 체험 어떠셨나요? 이 통계에 따르면 등록 장애인 수는 이백십만 명이고요. 스물네 명 중에 한 명이 장애인이라고 합니다. 우리 가까운 이웃의 누군가는 이렇게 힘들고 불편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 놀랍지 않으세요? 앞으로 경기도에 장애인을 향한 사회적인 노력과 개개인의 작은 배려가 합쳐진다면 살기 좋고 편견 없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요?
일반인과 장애인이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
경기도 화이팅!
I wanna disappear inside a dream.